24타경 4만 134. 성서주공 6단지 24평 15층. 입찰기일 25년 9월 11일 감정가 1억 4,800만원, 유찰가 1억 360만원입니다. 세대수 1034세대, 총 주차대수 433대. 건축연도 1998년 시공사 계룡건설. 본건은 성서육주공아파트 608동 15층 아파트로서 대구광역시 달서구 용산동 소재 대구성지초등학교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주위는 대단위아파트 단지 및 부속상가, 주변 간선도로변 각종 근린생활시설, 학교, 공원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본건 소재 아파트 단지까지 제반 차량이 접근 가능하며 도보로 약 2에서 3분 거리의 시내버스 정류장이, 도보로 약 10분 내외 거리에 도시철도 2호선 이곡역이 소재하고 있습니다. 대중교통 여건 등을 고려할 때 전반적인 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. 본건 소재 아파트 단지 북측으로 왕복 6차선, 동측 및 남측으로 왕복 4차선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형성되어 있으며 아파트 단지 출입로는 남측 및 북측 도로에 개설되어 있습니다. 성서용산시장 인근에 위치합니다. 20층 중 15층 동향입니다. 방 3개, 욕실 1개. 최근 실거래가 1억 2,800만원. KB시세 1억 4천만원. 네이버 최저가 1억 2천만원입니다. 전화상담 010-9558-2597.